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민디입니다. 여기는 40평대 주상복합 아파트 스타일링 현장이고요. 거실, 주방, 침실, 그리고 알파룸까지 스타일링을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전환하고 싶다고 요청을 주셨는데요. 현장에 가보니까 거실에는 장난감이 나열돼 있어서 우선 아이 공간을 분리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셨던 알파 공간을 아이 놀이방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침실은 밝고 환한 느낌이 들도록 가구 변경과 재배치를 해드렸고요. 주방도 산만한 느낌이 커서 이 부분이 개선될 수 있도록 스타일링했습니다. 현관부터 보시면 전신 거울을 두어서 나갈 때 한 번씩 착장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이 전신 거울이 가로가 30cm여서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인 비율보다 폭이 좁은 형태라서 좀 새롭다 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협탁을 두어서 간단하게 짐을 올려둘 수 있도록 했고요. 서랍도 달려 있어서 현관에서 가볍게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을 넣어둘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면서도 흔하지 않은 형태라서 디자인적으로도 포인트가 됩니다. 상단에는 최단비 작가의 그림을 걸어줬는데요. 블랙과 따뜻한 피치 컬러의 조합이 세련된 인상이고 들어서자마자 눈길을 끌어주고 있습니다. 현관문에는 마그네틱으로 된 행거를 걸어서 아이 가방이나 우산, 마스크 같은 걸 바로바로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닥에는 플라스틱 데크를 깔아줬는데요. 이런 데크는 베란다나 다용도실 같은 데 깔아두시면 따로 슬리퍼를 신지 않고도 오가기 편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이제 바라보는 거실의 모습인데요. 기존의 아이 있는 집이라는 인상에서 좀 넓고 우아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가지고 계셨던 소파와 TV를 그대로 유지했는데요. 20평대, 30평대 크기가 넘어가면 오히려 스타일링을 어려워하세요. 그럴 때 1인 체어, 플로어 스탠드, 협탁, 식물과 러그를 잘 배치하면 더 짜임새 있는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안아주는 형태로 아늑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게 이 1인 체어랑 플로어 스탠드인데요. 딱 이 공간에서 이게 있을 때랑 없을 때의 차이가 클 거예요. 여기 1인 체어는 소파의 브라운 컬러와 자연스럽게 매치되는 원목 armchair를 선택해줬습니다. 앉았을 때 각도가 굉장히 편안한 디자인이에요. 커버는 분리해서 세탁할 수 있는 관리가 편한 제품을 선택해드렸습니다.
1인 체어 왼쪽으로는 간단하게 협탁을 놔줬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나무를 놔줬는데 조화인데 별로 티가 안 나죠. 요즘에는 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더라고요. 잎을 하나하나 펼쳐주면은 더 풍성하고 진짜 같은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아이 있는 집이라서 테이블은 둥글고 안전한 것들로 선택을 해주었습니다. 요 소파 테이블은 디자인적으로는 되게 깔끔한데 견고하고 요거 상판은 LPM이라서 관리가 되게 편한데요. 옆면은 우드 느낌을 살려서 마감을 한 디자인입니다. 함께 놓아준 모래시계 모양의 스툴은요, 같이 테이블로 쓸 수도 있고 보조 의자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볍고 어디에 가져다 놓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형태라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얘가 두께가 꽤 두껍고 바닥에 고정이 잘 되는 그런 러그예요. 그래서 아이 있는 집에서도 사용하기도 안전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닥 마감재와 컬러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공간이 시원해 보이면서도 따뜻하고 화사한 분위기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정사각형의 그림을 소파 위에 걸어주었는데요. 스타일링의 그림을 활용할 때는 그림의 컬러와 프레임, 그리고 그림의 비율까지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렇게 공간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조명이 높이와 위치가 다르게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공간감이 더 있고 풍성한 그런 공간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구 형태, 달 모양의 조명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소파 옆에 툭 놓아도 좋고요. 소파 뒤편으로 놓아서 아래쪽에서 빛이 올라오게 하면 약간 갤러리처럼 연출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창 쪽으로 피아노를 놔줬는데요. 원래는 주방 쪽에 있었는데 지금 요 우아한 분위기에 장식적인 요소로도 피아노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죽은 공간이 될 수 있는 이 확장형 베란다 공간을 좀 기능적으로도 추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침실에 들어가기 전에 알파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옷을 보관하기 너무 아까운 공간이라서 거실에 있는 아이 짐을 다 여기에 넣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거실도 깔끔해지고 아이에게도 독립적인 공간이 생겼습니다. 유아 빈백은 아이가 끌고 다니기에도 가볍고 감성도 채워주는 디자인이라서 선택을 해줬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는 형태고요. 가지고 계셨던 책상이랑 책장까지 같이 자리를 잡아주니까 자연스럽게 독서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귀엽게 펜던트 등을 달아주었는데요. 반투명 유리각과 우드의 조화가 좀 소재적으로 재미있어서 얘를 선택을 해줬습니다. 이 공간을 되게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면서 포인트가 되는 조명이 되었습니다.
이쪽은 이제 부부 침실입니다. 요즘 트렌드에도 맞는 패브릭 소재의 침대를 선택해 줬는데요. 기존에 어두운 가죽 소재의 높은 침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반대되는 느낌의 가구가 들어오니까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고 이렇게 누워서도 창밖을 볼 수 있는 구도로 배치를 바꾸었습니다. 슬리퍼라는 브랜드가 패브릭 침대 맛집이에요. 여기 헤드 타입이랑 하단부의 높이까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낮은 침대를 선택하니까 훨씬 공간이 안정감 있고 또 사용하기에도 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침대는 정말 마감이 좋아서 디테일에 신경 쓰는 분들이 선택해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고객분들이 매트리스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럴 때 반응이 가장 좋은 게 미디움 하드 정도 되는 강도거든요. 푹신하면서도 파묻히지 않게 잘 받쳐주는 걸 편안하다고 느끼시더라고요. 침대 양쪽에는 조명을 뒀는데요. 하나는 플로어 스탠드, 그리고 하나는 이제 테이블 스탠드로 높이와 디자인의 차이를 두어서 공간감을 더 살려줬습니다. 침실에 이렇게 예쁜 스탠드 하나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심플한 기본 디자인을 하나 소장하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이 조명이 특별한 이유는 이 바디 컬러예요. 흔하지 않은 샴페인 골드 컬러라서 내추럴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습니다. 이쪽에는 화장대 대신에 널찍한 수납장과 거울을 놓아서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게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인데요. 이 레이어라는 브랜드가 가구 본연의 기능에 집중해서 가구를 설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이지는 않지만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옮겨서 앞으로 쓰러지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상부에는 이제 테두리를 살짝 올려서 물건이 굴러떨어지지 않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벽지도 약간 초록톤이고 커튼은 푸른빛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컬러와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 뉴트럴 톤으로 침구를 선택해 줬는데요. 화이트 침구를 바탕으로 쿠션 그리고 bedspread, 러그까지 밝은 베이지를 선택을 해서 조화롭게 만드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처음에 이제 주방을 딱 봤을 때 산만한 느낌이 들었고요. 대리석 식탁이랑 조명까지 굉장히 차갑고 불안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따뜻한 느낌의 원목 식탁을 선택을 해서 공간의 분위기를 확 바꿔줬고요. 블랙 포인트가 있는 조명 그리고 식물을 더해서 리듬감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쪽에는 갤러리 벽면처럼 그림 한 점만 걸어두니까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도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 주방 전면에서 봤을 때도 조금 더 정리되어 보일 수 있도록 왼쪽은 파티션으로 살짝 분리를 하면서 시선을 차단해 줬습니다.
사실 이 주방 공간이 어수선해 보였던 이유가 소가전들이 굉장히 많고 위쪽으로 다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수납장을 추가했습니다. 이 장이랑 선반을 필요에 맞게 조합을 할 수가 있고요. 모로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있으면서 또 산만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 위에 있는 선반 같은 경우에도 디스플레이 공간으로 사용을 하면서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채울 수가 있습니다. 지저분해 보이는 잡동사니들은 이렇게 브레드 빈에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이 공간을 마무리하면서 고객님께서 우리 집도 이렇게 분위기 있게 변할 수가 있구나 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선은 아이의 짐을 분리를 하고 공간의 역할에 맞는 그런 가구 배치랑 스타일링을 해준 게 핵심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홈설팅 시리즈를 유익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곧 다른 현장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